그리고 중앙가지를 보시면 이게 일 년지가 있고 가지를 보면은 이렇게 작년에, 작년에 자란 성장한 이게 일 년지예요. 일 년지. 일 년지는 이렇게 아무렇게나 잘라도 일 년지이기 때문에 여기 눈세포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놓으면 지가 아무 데서나 막 순이 막 그 부정화가 불규칙적으로 규칙 없이 막 트거든요. 철쭉은. 다른 나무는 눈을 보고 전정을 하잖아요. 눈 방향이랑 눈 자리를 확인하고 전정을 하는데, 철쭉의 장점은 어, 부정화가 굉장히 잘 튼다는 거죠. 아무 데서나. 이, 특히 이제 일 년지에서는 굉장히 그게 뭐 백 퍼센트 거의 튼다고 봐도 됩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사-, 뭐 이 년지까지도 수세가 좋다면 트는데, 이제 좀 묵은 가지, 묵은 가지 자리나 이런 데서는 너무 이렇게 전정을 하시면 나무 상태가 안 좋은데 전정을 하면 잘못하면 다 오히려 다 들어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일 년지, 이 년지를 기준으로, 어, 전정을 해주시면 그 다음 새순, 다음 일 차 성장은 눈을 무조건 얘네가 만들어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 지금 뭐 이렇게 홀-, 마치 뭐 이렇게 홀딱 벗겨놓은 것처럼 자르고 있잖아요. 어, 이렇게 해서 나무 죽는 거 아니냐. 나무가 작년 수세가 건강한 나무는 절대 안 죽습니다. 예, 걱정 안 하셔도 이렇게 잘라놓으면 일 년지에서 바로 한 일주일이면, 지금 일주일이면 눈이 볼록볼록 튀어나오기 시작합니다. 예. 겁먹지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 저는 이게 숙달이 돼가지고 지금 빠른 속도로 하는데, 그래서 지금 막 자르는 것 같아도 배열을 다 맞추면서 자르고 있거든요. 지금 보면서 제가 이거는 제가 이제 이십 년 동안 해온 숙달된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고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너무 빠른 속도로 하지 말고 차분하게 가지 배열을 생각하면서 뭉친 곳이랑 그런 거 다 계산하면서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걸 보셔도 이런 나무를 본인이 갖고 있는데 이렇게 한다는 게 선뜻 쉽진 않을 거예요, 아마. 근데 이제 무조건 안 해보고 머뭇머뭇 하다 보면 배워지는 것도 없고, 그러다가 일 년, 이 년, 십 년 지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정확히 내가 알 때까지 정확히 이거 하나만은 내가 깨닫, 깨닫고 하자라고 마음 먹으셨으면 나무를 갖고 오세요, 저한테. 갖고 오시면 저랑 같이 이렇게 만져가면서 설명도 기, 기초도 다지고, 어, 설명도 듣고 작업하는 그 기초를 이렇게 떼고 하셔야 여러분이 오랫동안 이 나무를 고급스럽게 관리가 되니까. 그냥 그게 세상에 공짜가 없어요. 꽃은 참 이뻐가지고 꽃 볼 땐 좋은데 이게 어려워가지고 이거, 이거 어? 되겠냐 하는데, 그만큼 나무 숙격을 갖추면서 하기 위한 방법이지, 정말 꽃만 보시려면 꽃집 가서 이렇게 저렴한 거 만 원짜리 이렇게 꽃 많이 피는 거 있잖아요. 아니면은 사스키도 농사 그냥 이렇게 정확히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삽목 많이 해가지고 막 싸게 파는 물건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로 즐기시는 게 오히려 마음이 편하고 그렇습니다. 이제 좋으니까 이렇게 정확한 관리법은 고급나무나 <clears throat> 숙격을 갖출 수, 갖추고자 하는 분들이 숙격을 갖추면서 나무를 제대로 이렇게 하고자 하는 분들의 방법이니까 참고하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철쭉이 특히 많은 분들이 이런 수입목을 구입하시면 어떻게 죽이냐면 수관부부터 죽여요. 수관부부터. 수관부부터 마르거든요. 그래서 철쭉 자체가 천근성 식물이고, 음, 관목에, 관목이죠. 이건 관목, 교목이 아니라 소나무나 은행나무나 뭐 크게 자라는 그런 조경수, 예? 십 미터, 이십 미터짜리 이렇게, 이렇게 자라가는 그런, 그런 교목이 아니라 이건 관목으로 울타리용이에요. 그래서 관목들의 특징 자체가 뿌리가 얕고 뿌리가 표, 표면을 기어다녀요. 뿌리가 깊게 안, 안 박히고, 깊게 안 박히는 대신 또 표면에 잘 이렇게 퍼져서 자라, 퍼져서 성장하기 때문에 걔네들 특성이 대부분 이렇게 수관부가 약해요. 수관부가 약해지고 이렇게 지면에 가까운 가지들이 힘을 더 많이 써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 일반 분재랑은 반대죠. 철쭉은 수관부가 오히려 다른 소나무나 다른 잡목들은 수관부가 너무 세지고 이 아래쪽이 약해지는 반면에 이건 거꾸로 수관부가 약해지고 자꾸 이제 아래가 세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분갈이 안 하면서, 그리고 여러 조건이 안 맞고 물 관리가 잘 안 되고 뭐 이제 거름 관리나 뭐 이제 이렇게 오랫동안 관리가 안 된 나무들이 서서히 뭐부터 죽냐면 철쭉은 수관부부터 약해지면서 이렇게 내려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수관부가 내려가기 시작하면 그때는 걷잡을 수 없- 없어가지고 그때 뭐 분갈이를 하고 그때는 이미 늦었다고 보는 게 맞아요. 철쭉은 한번 수관부가 약해진 거를 다시 수관부를 올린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어려 어려 어렵 어렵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애초에 수관부 관리를 따로 내가 그걸 인지하고 항상 관리를 해야 되는데, 수관부를 그러면 수세를 안 떨어뜨리는 방법은 뭐, 뭐가 있겠, 있냐면은 철쭉, 철쭉 자체가 굉장히 깨끗한 흙을 좋아해요. 이 깨끗한 흙을 좋아하고 그 거름이, 거름이나 이런 거 여러 가지 뭐 풀들이나 뭐 흙 같은 게 그 흙 사이사이 껴가지고 굳어버리면 딱딱하게 막혀버리거든요. 왜냐면 얘는 잔뿌리가 너무 그 흙 주변에 잘 발달되다 보니까 거기 잔뿌리가 꽉 쩔어가지고 그게 그거 자체만으로도 표면이 잘 막히는데 거기다 거름이랑 그냥 막 얹어가지고 풀, 풀, 풀이랑 이런 그거를 몇 년 동안 분갈이 안 하면서 그렇게 관리, 일반 뭐 소사처럼 관리하다 보면 거기가 잘 막혀가지고 물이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이런 두꺼운 나무들은 그 가운데는 물이 <coughs> 전혀 안 들어가는, 안 들어가게 되는 그런 사태까지 오게 돼요. 그래서 그런 나무들을 실제로 뽑아가지고 분갈이를 해보면 가운데는 물이 없어요. 하얗게. 정말로. 그래서 그거를 인식하시고 철쭉은 분갈이도 자주 해주셔야 되고요. 꽃을 해마다 한 달을 끝까지 수관부부터 이 전체를 해마다 그렇게 해서 한 삼 년을 보면은 자연적으로 수관부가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 삼 년에 한 번쯤, 두 번, 한 두 번은 꽃을 보시고 이제 한 해는 쉬면서 수관부 쪽을 수세를 올려주는, 이렇게 수세가 안 떨어질 수 있도록 자꾸 그런 노, 그걸 내가 인식해가지고 인지해가지고 그거를 따로 이렇게 머릿속에 이렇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어, 그렇게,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한 해는 수관부가 약해지려고 하면은 수관부 쪽에 꽃은 자꾸 제거를 하세요. 제거를 해서 수관부 쪽은 일을 시키고, 일을 시켜서 새순을 내서 물을 빨아 올리게 하고, 아래쪽은 꽃을 좀 피워가지고 꽃을 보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수관부에 조금 힘을 더 주게 됩, 어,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수관부를 안, 약하, 약하게 안 하는, 약, 음, 수관부를 <clears throat> 수관부가 약해지지 않게 하는 방법으로 또 한 가지는 음, 늙, 늙, 이 철쭉도 나무가 계속 하다 보면 늙거든요, 가지가. 그래서 그 늙은 가지를 계속 끌고 가다 보면 나무 자체가 약해져요. 그래서 젊은 가지로, 젊은 일 년지로 자꾸 나무를 한 번씩 교체해줘야 돼요. 늙은, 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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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자르고 늙은 가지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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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여기가 약해져요. 뭐 <clears throat> 모든 나무가 그렇듯이. 그래서 그런 거를 감안하시고 젊은 일 년지를 한 번씩 교체해가지고 늙은 가지들을 정리해주는 그런 요령도 있, 참고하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철쭉은 천근성이다 보니까 물마름에 굉장히 약해요, 수종 자체가. 그래서 한여름에 물 마르는 거를 주의하셔가지고 물이 안 마르게 한여름에는 두 번이라도 이렇게 주시는 게 좋고, 수시로 엽수를 한여름에 더울 때는 엽수로, 엽수를 주셔가지고 수세가 안 떨어지게 엽수를 줘서 온도를 떨어뜨려 가지고 습도랑 온도를 떨어뜨려서 <clears throat> 나무가 이렇게 몸살에 이렇게 힘들지 않게 한여름에는 그렇게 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철쭉은 뭐 차광망에서 또 잘 자란다고 하잖아요. 차광망에서 잘 자라는 게 아니라 철쭉도 마찬가지예요. 햇빛 좋은 곳에서, 햇빛 좋은 곳에서 이파리가 잘 이렇게, 이렇게 햇빛을 잘 받아야 성장이랑 나무가 야무지게 이렇게 자라거든요. 그늘에 차광망에서 계속 키우다 보면 이 나무 잎, 잎이 커지고 잎이 커지고 이제 녹색이 띄긴 하는데 그게 마치 철쭉이 좋아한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철쭉이 좋아하는 게 아니라 철쭉도 나와서 햇볕에서 적응을 하면서 이제 한여름에 무더위만 차광망에서 보내는 게 좋고요. 그 나머지는 햇볕을 온전히 받아가지고 어, 햇볕 좋고 통풍 좋은 곳에서 이파리가 야무지게 두툼하게 이파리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유도해주는 게 철쭉이 이제 건강해지는 그런 팁입니다. 그래서 어느 분들은 뭐 일 년 내내 차광망에서 키우는 분들 계시는데 그런 것들은 나중에 보시면 약해져요. 결국에는. 아무래도 야생에 떼약볕을 받고 이제 관리된 나무랑 계속 차광망에서 온실에서만 자란 나무는 그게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일본, 일본에 제가 수없이 많이 다녀봤는데 일본에서 차광망에서 일 년 내내 키우는 게 아니라 한여름만, 한여름만 차광망에서 더위를 피해주고 그 나머지는 햇빛 좋고 통풍 좋은 데서 물 관리를 잘 하면서 나무를 이렇게 관리하는 거를 그런 농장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차광망에 대한 또 오해는 그 철쭉을, 철쭉이 차광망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꽃 피, 꽃 필 때 꽃을 더 오래 보고 꽃을 더 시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차광망을 씌워가지고 꽃을 보기 위한, 나를 위한 그 차광망을, 꽃을 보기 위한 차광망을 씌우는 거지 철쭉한테 좋아서 차광망을 씌우는 게 아닙니다. 꽃은 오래 보면 볼수록 나무는 진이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꽃도 한 열흘 정도에서 보름 정도 보시고 꽃도 빨리 따주시는 게 좋습니다. 꽃이 질 때까지 말라서 물, 근데 꽃, 꽃에 물도 안 주게 되면은 이제 물도 꽃에 닿지 않게 주잖아요. 그래야 오래 본다고. 그 꽃도 꽃에 물 안 주고 아래에서 물을 계속 주면서 그 수, 수백 개의 꽃을 여기다 달, 달잖아요. 그러면 꽃으로 이게 덮여요, 다. 그러면 덮인 상태에서 한 달을 보게 되면은 그 꽃 속에 이파리가 있으면, 있어가지고 광합성도 아예 못해요. 꽃으로 둘러싸여가지고. 그런 상태에서 진이 쭉 빠진다고 보시면 맞아요. 그래서 꽃을 보는 것은 내가 즐거움을, 내가 철쭉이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즐겁기 위해서 오래 보는 겁니다. 그걸 어느 정도 타협을 해서 한, 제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한 보름 정도 보는 것도 엄청 오래 보는 거예요. 보름 정도 보시고 빨리 꽃을 제거하셔서 햇볕에 이렇게 나와가지고요, 순이 나와가지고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꽃을 보시면은 겨울에 꽃을 솎, 솎아내면 됩니다. 꽃을 솎아내서 보는 게 또 굉장히 좋은 팁입니다. 이거를 있는 대로 다 보는 게 아니라 이 정도의 나무면은 백송이만 달아도 굉장히 볼만하거든요. 여기 뭐 여기에 한 스무 송이, 여기 스무 송이, 여기 스무 송이 이렇게 군데군데 스무 송이, 스무 송이 놔도 그 꽃 하나 크기가 보통 이만하기 때문에 시큰 감상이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꽃, 꽃대가 여기에 보시면은 거의 요만큼만 해도 거의 백 개가 돼, 넘어요. 요만큼만 해도 제가 세보면 백 개가 충분히 넘습니다. 요만큼 면적만 해도. 이거를 다 피우다 보면은 보이지 않는 꽃까지 다 피우면서 진을 빼는 거라 그거를 하지 마시고 안 보이는 쪽이나, 그러니까 이게 전체가 백이라면 듬성듬성 꽃을 솎아내 가지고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그냥 꽃을, 꽃을 따버려요. 아예 피우지, 피우기 전에. 그래서 밸런스 있게 그렇게, 어, 꽃을 이렇게 솎아내 가지고 선택적으로 이렇게 소량만 삼십 퍼센트 정도만 피워서 보는 방법도 굉장히 나무가 건강한, 건강하게 그 꽃도 보고 나무도 건강을 찾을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